혹시 처음 교회를 다니게 되었던 때를 기억하시나요? 모든 것이 낯설고 어색하고 열심히 좀 해보려고 성경을 읽어보려는데 성경은 또 왜 이렇게 어려워? 이름도 헷갈려, 읽고는 있는데 이거 우리말 맞지? 사실 어느 정도 교회를 다닌 분들 중에서도 성경을 한 번도 다 읽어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다고 하니 어렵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런 말을 종종 듣고는 합니다. 그냥 믿기만 해라. 믿으면 이해하게 된다. 그런가요? 그러면 다행인데 만약 아니면요? 덮어놓고 믿으라는 말로는 바른 믿음을 갖기 어렵습니다. 성경은 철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충분히 복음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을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진행될 영상은 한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 나누었던 말씀들을 오랜 기간 정리하여 만들어진 신앙 지침서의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 이 책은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믿는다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접하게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책은 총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 권 구속의 경륜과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의 내용부터 차례대로 진행되겠습니다. 영상의 특성상 책의 핵심 내용을 추려 최대한 간결하게 간단한 표현으로 요약하려고 했습니다. 영화를 소개해주는 프로를 보면 영화의 주된 내용을 알 수 있죠. 이 영상은 결론까지 스포하는 영화 소개 영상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저자인 목사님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기에 목사님 소개와 추천사 내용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자인 김선영 목사님은 현재 장로교회인 새벽별 비전교회를 담임하고 계시고 합동개혁교단 총무와 예총련 상임총무 및 기독교 제모습 찾기 협의회 부회장을 역임하고 계십니다. 추천사는 몇 가지 문장씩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성결대학교 역사신학 교수님이신 배본철 박사님입니다. 이 책은 인간 창조에서부터 인간의 구속에 대한 경륜을 논리적으로 풀어나간다. 명쾌한 구속사적인 논증은 구원의 확신이 없던 신자들에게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는 복음으로 다가갈 것이다. 이 책의 뚜렷한 장점 중 하나는 순복음교회, 성결교회, 장로교회 등을 두루 경험하면서 얻은 성경 해석법과 교리적 전통 등을 포괄적으로 활용하여 저술했다는 것이다. 합동개혁 증경총회장 및 학술원 원장이신 조성은 박사님입니다. 본서는 인본주의 신학과 자유주의 신학을 배격하고 오직 보수 정통신학과 성경적인 복음 진리에 입각한 신앙서로 신학생이나 평신도의 교육 양성을 위해서 유익이 될 뿐 아니라 일선의 목회자들도 영적인 지도자의 자질로 성장하게 하는데 많은 유익이 될 줄 믿습니다.
합동개혁증경총회장 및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연합회 이사장이셨던 이순주 목사님입니다. 오늘날은 홍수가 나면 마실 물을 찾기 어려운 것처럼 말씀이 홍수처럼 넘쳐나고 있으나 참 진리는 찾아보기 귀한 시대이다. 이러한 때에 김선영 목사님이 삼십오 년의 모진 연단의 과정과 목회에서 얻은 기독교의 본질인 복음을 누구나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아주 쉽게 다양한 각도로 조명하였다. 기독교 교회 제모습 찾기 협의회 회장 및 장로회 합동개혁 증경총회장 남윤국 목사님입니다. 이 책은 성경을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풀어갔습니다. 오직 성경을 성경으로 풀고 해석하고 접근했습니다. 복음이란 무엇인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 등의 기본적이면서도 본질적인 문제를 풀어 이해시키고 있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개혁총회 총회장 박대규 목사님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굉장히 영적인 깊이가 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천지창조와 안식일과 예수님의 부활로 인하여 시작된 주일의 연관관계를 구약과 신약을 아우르며 성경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의 차원에서 풀어가는 내용은 저에게 큰 깨달음과 감동을 주기에 충분하였습니다. 장로교회인 한울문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남상봉 목사님입니다. 이 책 바울의 영성에 기초한 신앙 지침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영원한 계시에 대한 이해를 주기에 충분하며 심오하고 깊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를 사는 목회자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진리에 대한 눈을 뜨게 해주는 획기적인 말씀이라 확신합니다. 이제 머리말을 일부분 읽어드리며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종교마다 자기의 경전이 있고 교리가 있습니다. 개개의 종교들은 철학적인 관점에서나 윤리적, 도덕적인 관점에서 또는 문학적인 관점에서 모두 훌륭하고 가치가 있으며 인간의 삶에 크나큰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기독교 또한 그 여러 종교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유독 기독교 신앙은 다른 종교와 비교할 때 독선적이고 편협한 종교로 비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어야만 구원을 받는다라든가 진리에 이르는 길, 생명으로 가는 길, 구원받는 길이 예수밖에 없다라는 기독교의 교리는 기독교인의 편협한 가치관이요 독선으로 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 사람들은 산 정상에 오르는 길이 수없이 많은데 왜 하나밖에 없다고 하느냐고 말합니다. 깊은 수양을 쌓아서 고아한 인품을 갖는다거나 자신을 희생하여 선을 행한다거나 보시행이나 바라밀행의 공덕을 쌓아도 구원받을 수 없다는 주장도 다른 종교인들은 이해가 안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를 다니면서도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이 허다한 실정입니다. 흔히 믿으면 이해하게 된다, 그냥 믿기만 해라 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무책임한 말입니다. 덮어놓고 믿으라는 그림자를 잡는 것 같은 말로는 복음을 심어줄 수도 바른 믿음으로 이끌어줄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철학적으로든 논리적으로든 충분히 복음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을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 내용은 필자의 교회에서 성도들과 나눈 내용입니다. 흔히 가질 수 있는 성경에 대한 의문과 독선적으로 비칠 수밖에 없는 기독교 교리에 대한 오해를 풀고 철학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또는 논리적으로도 복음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성경적인 관점에서 복음의 핵심을 풀어갔습니다. 개혁주의 신학의 흐름을 고려하였으나 신학적인 차원보다는 복음을 삶에 적용하고 반복 훈련하는 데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일천한 신앙과 지식이지만 미력이나마 바른 신앙을 세우는 데 조그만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젖은 초대교회 제자들과 성도들의 영성을 기대하면서 바울의 영성에 기초한 신앙 지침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책 머릿말이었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은 다음 영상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